네, 안녕하세요. 복싱국가대표 신종훈입니다. 지금 이제 자카르타 아시안게임이 앞으로 저희가 출국을 팔월 이십일 날 하는데 지금 팔 일, 아, 며칠 남았지? 십이 일 남았는데 일단 남은 기간 몸 관리 잘해서 일단 후회 없이 하는 게 제 목표고요. 그래도 일단 아시안게임 출전하는데 제가 이천십 년도, 이천십사 년도, 지금 올해 이천십팔 년도 지금 세 번째 아시안게임 출전인데 어, 일단은 사실 인천에서 금메달 따봤기 때문에 사-, 이번에 자카르타에서 금메달 따면 좋겠지만 일단 한 판 한 판 최선을 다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. 어, 그리고 제일 관건은 뭐냐면 일단 링에 올라가기 전에 체중 감량이 제일 중요하다 생각해요. 지금 체중이 좀 많이 나가기 때문에 앞으로 좀 남은 기간 체중 관리 잘하고, 뭐 지금 이제 짧은 시간에 뭐 체력을 끌어올리기보단 그냥 일단 몸 관리 잘해서 일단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